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는 어디일까요? 십 위는 스웨덴입니다. 스웨덴은 사회복지가 잘 구축되어 있고 자유로운 분위기가 특징입니다. 구 위는 호주로 풍부한 자연환경과 고급 생활 수준이 행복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합니다. 팔 위는 캐나다로 다양한 문화와 글로벌 시민들이 함께 공존하는 사회적인 요소가 돋보입니다. 칠 위는 핀란드로 교육과 복지제도가 발달되어 시민들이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육 위는 네덜란드로 사회적 평등과 혁신적인 정책으로 행복한 사회를 구축하고 있습니다. 오 위는 스위스로 안정된 경제와 자연환경이 행복을 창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사 위는 아이슬란드로 풍부한 자연환경과 안전한 사회환경이 거듭 선정되는 이유입니다. 삼 위는 덴마크로 사회적인 신뢰와 복지제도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 이 위는 노르웨이로 경제 발전과 사회 안전망이 행복을 높이는 요인이 됩니다. 그리고 일 위는 빠질 수 없는 나라인 핀란드입니다. 핀란드는 교육, 복지, 환경 등 모든 부분에서 높은 품질을 유지하며 세계 최고로 행복한 나라로 선정되어 있습니다.